배고파.
신났다, 신났어.
살찌면 안 되니까.
알아서 사. 벌써 지침. 놀러 가기도 전부터 벌써 지침. 저기서 목욕도 시켜주고 그거 보딩 서비스도 해주고 그러는 것 같아. 가자. 체크인하러 갑시다. 어차피 근데 우리 강아지 이거 어디 갔어? 팔레드차밍 게터웨이입니다. 여기는 비회원이어도 이용이 가능한 곳이어서 off-leash 가능하고요. 우리 할아버지한테는 뭐 해당 사항 없겠지만 우리는 여기. 아, 이뻐. 문 있고 우리 전용마당 당연히 잠금장치 다 잘 되어 있고, 오, 그래서 불멍존 있고 여기는 주방. 그래서 지금 프로모션 중이어서 전기 그릴은 서비스. 그래서 여기는 냉장고, 여기는 그냥 간단한 거 있고요. 여기는 냉동고. 그냥 깔끔해요. 전자레인지도 있고 싱크볼도 작지 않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에어컨. 그래서 이렇게 폴딩 도어 닫으면 됐고, 여기가 우리 숙소. 귀여워. 매트 내려놨네? 사이즈는 작아요. 세면대, 화장실, 해바라기 수저, 물 한 병 있었고, 수건. 여기는 안 열리는데. 여긴 뭐였지? 아무것도 아니고.
다 옷 수납.
아, 수납? 괜찮아, 괜찮아. 커피 머신. 그리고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할아버지 개가 아주 그냥 여기 오니까 갑자기 기운이 막 샘솟아. 어휴, 너무 이뻐. 가자, 나가자, 일로 가자, 가자, 가자. 바비야, 바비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여기 친구 있네, 친구. 친구 옆에 있네.
<laughs> 안녕. <laughs> 넌 관심 있는데 얘는 관심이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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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우리 할아버지. 어머, 우리 할아버지 기운 차리는 것 봐.
여기가 장난 아니네.
와, 그치, 장난 아니지. 여기 회원제. 대박이야.
왜 수영장이 있는 거야?
아, 그건 잘 모르겠어. 뭐 개별 테라스 뭐 막 어쩌고저쩌고 막 엄청 많던데. 저기는 드링킹 풀장? 사람 많이 없어서 좋다.
딱 적당해.
물 진짜 깨끗하다. <laughs> 저기 강아지 안겨있어. 가자, 가자. 내일 놀자. 저기, 여기가 카바나.
카바나는 얼마야?
이거.
그러니까 얼마냐?
4만 원인가? 얼마 안 비싸더라고.
저거는? 썬베드는?
저거는 2만 원인가?
카바나가.
차라리 카바나 하지. 가자.
썬베드 내일 죽을걸? 햇빛 봐.
아, 그래, 좀 오래 놀 건데, 카바나가 낫지.
카바나 하지.
응.
완전 노출될 때까지 놀고, 낮잠도 자고.
그래. 재밌겠다.
너 이런 거에 돈 안 아끼잖아. 너 왜 flex 해줘?
왜 저래? 미쳤나봐. 평소에 완전 돈 아낀다고, 어? 맨날 나랑 싸웠는데.
바비가 있잖아.
바비, 바비. 아, 이뻐. 가자. 우리 저기 있네. 이 길이 너무 이쁘다. 다리가 어쩜 이렇게 이뻐?
관리한 거야.
<laughs> 진짜 운동 좀 해라.
긴 한데 참을 만큼은 더워.
와, 날씨 엄청 좋다. 진짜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비 왔는데.
응.
들어오세요. 빨리 와. 못 들어와. 어머, 어머, 온다, 온다, 온다.
안 나.
아유, 기운이 없어. 아유. 형아는 고기, 바비는 사료. <laughs> 네. 짠. 어우, 너무 맛있다.
아이고, 기운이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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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해. 아이고, 아이고. 사랑해.
아이고. 힘을 내요, 용사님. 아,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기분 좋아. 어?
안 돼.
사랑해.
<laughs> 나 봐봐. 사과머리 진짜. 아, 못생겼어. 가. 살 빼라.
그래.
바비. 바비. 쉬어야지. 응? 정신 차려. 가만히 있네. 쉬어야지. 안녕하세요. 둘째 날. 근데 혼자 외출합니다. 이 근처에 10분 거리에 뮤지엄 산이 있어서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
뭔지 모르지만 일단
구매 완료. 우리 나무야, 너 아프구나. 링거 맞고 있네. 됐어. 줄 너무 많이 서 있어. 줄이 너무 많이 서 있어서 <laughs> 못 찍겠어, 못 찍겠어. 빨리 퇴. 후퇴, 후퇴. 완전 동화 아니냐고. 이뻐, 이뻐. <laughs> 너무 편하게 입고 온 거 아니냐고. 보인다. 모래정원. 저게 바로 그 뮤지엄 산의 시그니처. 오, 강렬한데? 네, 그냥 이렇게 들어봐 주세요. 그래서 한 번만 뛰어갔다 올게요.
하와이안 코너.
이 전체를 이렇게 좀 나오게.
응?
아, 표정 안 좋게 할게요. 다시 한번.
여기만 이렇게 이쁜 줄 알았더니, 어머, 여기도 너무 이쁘잖아. 관람 끝. 오픈런 하기 잘했어요. 사람 너무 많아, 이 시간에. 전시보다는 사실 건물 보러 왔지, 건물. 수영장. 물이 근데 엄청 차다는 거. 아하, 우리 강아지 신났어. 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이 수영도 못하고, 어?
저거 잡아줘. 손잡이 잡아줘. 손잡이, 손잡이.
아, 이렇게?
위에 손잡이 있잖아, 등에. 어어. 아, 귀여워.
아니, 너무.
저거 뭐해? 아, 귀여워. <laughs> 나 좀 꺼내줘. 나 믿음. 야, 나 좀 봐봐. 아, 귀여워. 기운 났어, 기운 났어. <laughs> 맛있겠지? 삼겹살. 먹을래? Good morning. 어우, 멋있다. 차에 갑니다, 차에. 아침에 보니까 더 이쁘네. 충전기 꽂았고, 충전 시작. 충전 스테이도 있어가지고, 스테이션도 있어서. 가자.
딴딴딴딴. 우와, 대박. 여보, 여기 봐봐. 여기는 스톤크릭. 와, 여기 사람 많을만 하네. 와. 뭘 사야 되나. 이 사람 또 어디 갔어? 이거 샀습니다. 내일 달리기 해야지.